오 분으로 하십시오.
예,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께 질의하겠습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시죠. 여기는 수원 선거연수원입니다. 저 빨간불 보이시죠? 저 빨간 경광등을 하나씩 들고 한번 보세요. 예. 경찰이 선거연수원 주변에 인간띠를 둘러 봉쇄하는 장면입니다. 시간이 나와 있죠? 이십, 십이월 사일 한 시 삼십삼 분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저 인원들은 세 시 삼십 분에 또 다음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계엄 해제 삼십 분 뒤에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이 차 계엄 준비 대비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상민 장관 지시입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대통령, 국방장관 김용현이 삼청동 안가에서 조지호 경찰청장, 김봉식 서울청장에게 경찰에 관한 이동 및 업무 지시 다 넘겨주시는데 행안부 장관으로서 직무유기 아닙니까? 그리고 본인은 소방청에 전화해서 방송사 단전 단수 지시하셨습니까?
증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특수작전 항공단장 나와보시죠. 잠깐 시간 끊어주시고요.
특강단장입니다.
예, 좋은 의미에서 작전은 잘 하셨는데 한번 보시죠. 까만 게 어, 당시 세 대씩 이동하고 있는 헬기입니다. 아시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왜 이때 두 대도 네 대도 여섯 대도 아니고 세 대씩 나눠서 국회 운동장에 내렸습니까?
어, 최초에 그 사령부로 들어갈 때부터 세대 규모로 그 준비를 했었고, 이 당시에 착륙장 분석을 했을 때도 그 운동장에 항공기 세 대가 착륙이 가능하기 때문에 최초 계획을 유지하고 그대로 하는 것이 안전에 유리하다고 판단해서 실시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최초 계획, 저 운동장에 세 대가 내릴 수 있다, 있, 있다는 계획 언제 세웠어요?
저 운동장에 세 대를 아닙니다.
그, 그 전날 세우신 거죠? 그럼 언제 세웠어요?
운동장에 세 대를 착륙한다는 것은 이십, 당일 이십이 시 사십 분에 목적지가 국회로 결정이 되고 나서
어디로, 어디에서 어디로 바뀌었죠?
특수전 학교, 광주 소재에 있는 특수전 학교에서 국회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예, 국회로 바뀌었는데 그때 세 대씩 분승해서 날아가면 안전하게 착륙할 수 있겠다라고 이미 지형 정찰이 끝나 있는 상태였죠?
아닙니다.
네, 그 다음 들어가세요.
그때는
알겠습니다. 신원식 실장님,
네.
이렇게 뵙게 돼서 유감입니다. 실장님께서는 장관 시절에 국방위 예결위에 나와서 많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피티 올려주세요.
자, 계엄에 대해서 저희가 질문을 많이 했었죠. 그때마다 장관은 우리 국군을 모독한 발언이다. 우리 국민이 용납하겠는가? 군이 따르겠나? 나도 안 따른다. 대답할 가치조차 없는 질문이다. 고마해라. 안 하겠다는데 왜 자꾸 계엄 괴담하냐? 김정은만 행복할 것입니다. 김정은만 행복할 상황이 벌어졌어요. 우리 군이 전방을 버리고 국회와 선관위, 정치인 잡으러 다녔습니다. 그것도 대한민국 최강의 특수부대가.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 당시 저 발언했을 때는 현실성이 없는 것으로 생각하고 제가 그렇게 발언했습니다.
이미 국, 그 국방장관 시절 이십삼 년 십이월 그리고 이십사 년 삼월에도 윤 대통령이 안보 책임자로 불러 비상대권님이 계엄을 언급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김용현 씨와 당시 국방장관인 신원식 장관은 논쟁까지 하셨죠. 신원식 장관께서는 계엄령은 정치적 솔루션이 아니다 그런 말까지 했어요. 그렇죠?
네, 제가 민주당하고 그리고 어, 시민단체로부터 저도 피고발인이기 때문에 어, 국회 정언간정권과 형사소송법 관련 규정에서 정언하지 않겠습니다.
예, 이때 조태용, 조태용 증인은 대통령이 그런 마음 가지시지 않기를 진언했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그런데 가을부터 계속 저희가 문제 제기를 했을 때는 이미 대통령이 비상계엄, 비상대권 이런 걸 하실 거라는 건 알고 계시지 않았어요? 모를 수가 있습니까? 안보실장이?
이미 정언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미 그때
예, 그러면 증언하지 마세요. 그러면 십이월 삼일 당일 한동훈 대표에게 피해라 연락하신 적 있습니까?
제가요?
예.
전혀 한동훈 대표와 통화한 적도 없습니다.
예.